안녕하세요. 껨조티비 엘리입니다.
선생님이 좀 더 가르쳐줬으면 하는 부분이 있는데.
승리의 여신 니케가 11월 4일 정식 출시 1주년을 앞두고 1주년 이벤트 예고와 함께 1주년 기념 방송 사전 안내를 알렸습니다.
선생님, 같이 케이크 먹으러 가자고.
많은 지휘관들이 1주년 신규 필그림 등장을 기다리고 있는 가운데 모더니아와 라피가 떡하니 메인으로 등장한 포스터가 기대감을 갖게 하네요.
선생님과 함께하는 졸업반 학교 생활 기대할게. 이젠 시험 기간도 두렵지 않아. 선생님이 있으면 달콤한 걸 먹을 때가 세상에서 제일 행복해.
또한 10월 27일 19시 30분에 진행될 1주년 기념 특별 방송에서는 이번 여름 이벤트에서 이지스 몰아주기 스토리 속에서도 본인의 존재감을 과시한 정실 아니스와 시프트가 사회를 맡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음 디저트는 뭐야? 용을 만나러 가자. 학교 생활의 추억, 마지막만큼은 아름답게 남기고 싶어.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개발진의 축하 영상과 함께 라피의 서프라이즈 영상이 공개될 예정이며 1주년 기념 OST, 특별 게스트 초대, 개발팀과의 질의응답 코너, 오프라인 이벤트 일정 공개 등 지휘관들을 위한 다양한 소통 코너들을 준비했다고 하네요.
선생님이 좀 더 가르쳐줬으면 하는 부분이 있는데. 선생님, 같이 케이크 먹으러 가자고. 선생님과 함께하는 졸업반 학교 생활 기대할게. 이젠 시험 기간도 두렵지 않아.
지금까지 껨조티비 엘리였습니다.
선생님이 있으면 달콤한 걸 먹을 때가 세상에서.
감사합니다.